제일 중요한 게 공수처는 공수처고 제일 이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건 누굽니까? 최상목 권한대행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최상목 권한대행이 너무 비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공수처에서 대통령실한테도 협조 공문을 보냈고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한테도 협조 공문을 보냈어요.
네. 네.
어쨌든 경호처가 대통령실 소속 아닙니까?
네.
그래서 대통령실에 이제 비서실장한테 협조를 요청한 거고, 지금 대통령 직무가 정지돼 가지고 대통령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최상목 부총리니까 또 최상목 권한대행한테 협조 공문을 보냈는데, 대통령실은 우리는 경호처를 지휘 관리할 책임이 없다라고 이렇게 퉁 쳐버렸고, 최상목 권한대행은 아예 회신도 안 보내고, 그리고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
협조 요청을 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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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자들이 이제 최상목 부총리한테 직접 물어본 건 아닌 것 같고, 이제 밑에 이제 거기 참모들한테, 예.
네. 기재부에서도 입장을 냈잖아요. 기재부에서도.
아니, 그러니까요.
네.
기재부 입장은 법과 원칙에 따라, 그 관계 기관들이 잘 협의해서 처리할 거다.
네. 네. 관계기관들이 협의해서 처리해라. 그게 얼마나 비겁한 얘기입니까?
굉장히 무책임한 이야기죠.
무책임한 얘기죠.
무책임한 이야기죠.
네.
지금 그러니까 지금 관계기관끼리 지금 거기 들어갔다 온 윤상현 그 의원 이야기에 의하면 물리적인 충돌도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몸싸움도 벌어졌다.
네.
자기가 뭐 말로는 이제 중재하려고 들어갔다고 그러는데 중재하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 이거는 위법한 영장 집행이니까 공수처 너희들 물러가라.
네. 네.
이렇게 이제 윤석열 편들려고 이제 들어갔던 거죠.
네. 네.
들어갔는데 나와서 이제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몸싸움도 벌어졌었다.
네.
근데 지금은 소강 상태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한 모양인데, 아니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알아서 해.
네. 네.
서로 지금 자기네들 옳다라고 지금 주장하고 기관끼리 다투고 있으면은 대통령 권한대행이 교통정리를 해줘야죠.
네. 네.
그럼 굉장히 무책임한 거고 자기 권한을 방기하는 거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윤갑근 변호사 윤석열 측에서는 체포영장 집행 자체가 지금 위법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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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 근거가 말하자면 그 판사가 그 형사소송법 110조 111조를 예외로 한다.
예.
이런 부분 하나 하고 그 공수처가 경찰 어떤 수사 지휘권이 없는데 경찰 동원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경찰의 어떤 공무집행도 직권남용죄에 해당된다. 불법 체포다.
예.
지금 이렇게 적반하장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막무가내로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마도 이건 윤석열이 시킨 거고, 왜냐하면 이 경호처라든가 밖에 있는 지지자들한테 저항하고 거기에 이렇게 명분을 준 거란 말입니다.
그렇죠. 예. 예.
계속 그 논리를 동원하는데 사실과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명분을 제공하고 있어서 대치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정말 중재하고 정리해 줄 사람이 최상목 권한대행인데 뒤로 쏙 빠져버렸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네, 너무 안타깝고 이 진짜 영혼 없는 관료. 저는 영혼 없는 관료다. 그러다 보니까 출세는 계속해서 해요. 박근혜 때도 금융비서관 하고 그 안종범 수석 밑에서 금융비서관인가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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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고 또 윤석열 수사를 받았어요.
예.
근데 윤석열 수사 받고 윤석열과 이 서울법대 3년 선후배 관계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빠져나왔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때 특검 수사팀에서 어찌됐든 간에 선처를 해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참고인 조사만 받았어요.
예.
그래서 박근혜 때도 얽히지 않았거든요.
예.
그리고 나서 윤석열이 자기가 수사했던 사람을 데려다가 지금 저 인수위에 앉히고 그다음에 경제수석으로 하고 그다음에 부총리를 했지만 경제수석 할 때는 밤마다 상모가 해가지고 데리고 나가는 게 아니라 <laughs> 같이 술 친구로 최상목과 술을 그렇게 많이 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경제수석 시키고 경제부총리 시키고. 예. 네.
최상목이 술 때문에 괴로워했다는 얘기까지 들릴 정도로 윤석열과 이렇게 1대1로 술을 많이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최상목이 소위 말하면 윤석열 편을 드는 거예요.
그렇죠.
끼어들지 않은 것 자체가 윤석열 편 드는 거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 부분은 헌재 재판관 2명을 임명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평가하는 사람도 있지만 자기 할 일을 안 한 거예요. 한 명 임명을 안 했잖아요. 국회가 여야 합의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했어요. 네. 하여튼 그 재판관 2명 임명한 거 가지고 뭔가 평가를 받으려고 하는데 저는 최상목도 나중에 따져봐야 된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행위는 내란 동조행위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전형적인 영혼 없는 관료고 양다리 관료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거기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엄청난 평가를 받을 거라고 그랬는데 저는 그 반대로 봅니다.
예.
네. 뭐 최상목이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진다.
하여튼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다고 해요. 네.
글쎄요. 뭐 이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입장에서는 지금 경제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이런 그 윤석열의 이제 비상계엄이 벌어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대외 신인도가 더 급락하고 국내 그 자본시장에 들어와 있는 해외 자본들이 급격히 빠져나갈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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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제부총리 출신의 그 대통령 권한 대행마저 무너지면은 그다음에 이제 뭐 사회부총리가 되고 또 다른 이제 국무위원 순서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정말 한국 경제가 급격히 추락한다라는 그런 이제 걱정 때문에 저는 사실 이 좀 의도적으로 좀 최상목 권한 대행을 지금 뒷받침해 주려고 좀 과도하게 좀 노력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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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좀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이렇게 생각이 되고 어찌됐든 그런 부분들은 나름대로 의미는 있다.
네. 네.
어쨌든 이 상황이 이제 정리가 되면은 말씀하신 대로 최상목 권한대행의 어떤 그 내란죄의 공범인지 아닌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한 그 조사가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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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악의 평범성이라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자기는 성실하게 뭔가를 직무를 수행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이게 악을 수행하는 거다. 악을 저지른 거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최상목 지금 대행이 하는 역할이 마치 중립을 지키는 것처럼 이렇게 자기는 얘기를 하지만 그게 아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그 내란의 소용돌이로 몰아넣는 겁니까?
예.
그 피해자가 지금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윤석열 저렇게 함으로써 윤석열 외에 그 밑에 지금 경호처 이렇게 거두는 사람들은 다 공무집행 방해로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 처벌만 받는 게 아닙니다. 형사처벌의 경중을 떠나가지고 국민연금 나중에 못 받게, 연금을 못 받게 돼요. 공무원연금. 이건 못 받게 되면 가족들이 다 무너지잖아요. 이거 감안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니 그리고 예.
경호처 직원들 분명히 이거 들어야 됩니다.
그렇죠.
경호처 가족들, 경호처 직원들의 가족들은 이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아니 그리고 최상목 부총리가 지금 이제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서도 지금 경제 관련 뭐 비상경제회의 뭐 주재를 하고 이전에 그 12월 달에 비상계엄 이후에도 뭐 금융기관장이라든가 여러 경제단체 장들을 모아가지고 많은 회의를 주재를 하면서 자기 입으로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런 정치적인 불안정, 불확실성, 그게 우리 경제의 최대 지금 위험 요인이고 그런 부분들이 빨리 안정화될 필요가 있다.
네. 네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제일 시급한 게 윤석열의 체포와 구속, 윤석열이 저렇게 버티면서 내란을 선동하고 있는 이거 자체가 한국 경제의 최대 위험 요인이거든요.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자기 부정이기도 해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여당 눈치 보랴 야당 눈치 보랴 하면서 어중간한 입장을 취할 게 아니고 자기는 헌법에 보장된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하는 지금 국무위원으로서 대통령 권한 대행이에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대통령 역할을 자기가 제대로 수행을 해야죠.
네. 그렇죠. 그러면서 폼은 잡았어요. 해병대를 간다든가. 오늘은 또 이런 와중에 중소기업인 면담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그런 어떤 대통령 역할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 다 좋습니다. 좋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 상황, 이 대치 상황, 이거를 정리해 주는 게 대통령으로서 권한 대행으로서 해야 할 일이다.
그렇죠.
이게 제일 우선이잖아요.
그렇죠.
아까 얘기한 대로 그래야 정치적인 어떤 불확실성, 경제적인 불확실성 이런 것들을 해소할 수가 있는 계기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만약에 윤석열의 신분 확보가 늦어지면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양쪽 그 진영의 그 지지자들이 지금 계속 몰려들고 있는데 이게 이제 거기서 만약에 물리적인 충돌이라고 빚어지면은 그게 정말 진짜 내전으로 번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뭐 우리가 계속 그렇죠.
네, 네. 총만 안 들었지 사실 그 한남동 앞에는 그렇죠.
심리적인 내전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는 프로판 가스통 들고 뭐 몽둥이 들고 서로 휘두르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네. 네.
그러면 정말 나라가 개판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또 생중계되고 그러면 네.
그렇게 되기 전에 최상목 대통령 권한 대행이 빨리 지금 상황을 정리할 필요가 있다.
네. 네.